자, 이 문제도 봤더니 뭐뭐뭐를 지난다 나와. 지난다는 대입하려고 나온다니까 이걸 한번 대입할 거야. 대입할 거야. 대입하기 전에 지금 여기 먼저 보자. 루트 에이엑스를 X축으로 얼마만큼? 삼만큼 이동하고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대. 아, 대칭 이동까지 한 거야? 먼저 움직여봐. 루트 A에 엑스 마이너스 삼입니다. 이러고 된 거라고. A 값이 어디, 어딘지를 모르겠는데 A 값에 따라서 그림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A 값에 따라 그림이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근데 X축으로 얼마만큼? 삼만큼 이동했대. 삼만큼 이동시킬 거야. 이렇게. 삼만큼 이동했더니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쪽으로 될 수도 있고 이쪽으로 될 수도 있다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얘를 무슨 대칭했다고? Y축 대칭을 다시 했대. Y축에 대해서 접었다라고 한 거야. Y축에 대해서 접었다니까 이쪽으로 다시 뭔가 이렇게 이동했네. 그럼 이쪽으로 이동했으니 여기가 삼 영이었던 게 뭘로? 마이너스 삼 영으로 이동했고 일 사가 돼요 라고 하니까 일 사가 되려면 어느 쪽으로? 이렇게 돼야겠네. 이렇게. 일 사를 지나려면, 그럼 일 사를 지나게 되려면 지금 어디하고? 여기서 봤던 이 노란 거로 표현한다면 얘가 뭐랑 같아서 초록이 이렇게 와서 두 개가 접어서 겹쳤을 거다라고 보여지는 거네. 그럼 A가 음수였어, 양수였어? 지금 이렇게 움직여서 간 거기 때문에 A가 영보다 작았다, 방향이 이렇게 갔다라는 것도 눈치는 채서. 근데 뭐 굳이 뭐 눈치 할 필요도 없잖아. 뭐해? Y축 대칭을 했단 말이야. Y축 대칭 했더니 뭐만 변하면 돼? 루트 X의 부호만 변하면 돼. 요렇게. Y축 대칭하면 X의 부호가 변하는 거잖아. X축 대칭되면 Y의 부호가 변하는 거고. 굳이 그림까지 나는 잘 모르겠어요 라면 안 그래도 돼. 이대로, 이대로 따라가면 돼. 이제 뭐해? 지난단위가 대입해봐. 사는 루트 A에 일 넣었어. 마 일, 마 삼이니까 마 사잖아. 양변 제곱했더니 십육은 마이너스 사에이가 돼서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사입니다 라고 A는 마이너스 사 골라주면 되네. 이해됐나요? 굳이 갈 수 있으면 그림으로 따다닥 가면 되는데 막 그림 때문에 너무 고민스러워하지 않고 이거 대칭 이동하는 걸로 딱 따라가줘도 별 무리 없이 정리될 거예요.